야, 똥털아. 나도 부산에 가게 됐다. 자이언츠 감독이 내보고 코치를 맡아달라 하더라.
어, 진짜? 그럼 형이 코치 되면 선수들 이름 모두 알아야지.
다 알지?
벌써? 그럼 선수들 이름 좀 알려줘봐. 난 한 번도 아직 안 만나봐서 모르니까 미리 알아두게.
알았다. 말해줄게. 근데 이름이 좀 희한하다. 아무튼 잘 들어라.
그래.
1루수는 누구야? 2루수 이름이 뭐야? 3루수는 몰라.
그건 내가 알고 싶은 건데.
1루수는 누구야? 2루수 이름이 뭐야? 3루수는 몰라.
형 코치 아이가? 아까 선수 이름 안다면서?
알지?
그래, 그럼 1루수가 누구야?
어.
아니, 걔 이름.
누구?
1루수.
누구?
1루에서 뛰는 놈.
1루수가 누구야?
내가 형한테 물었잖아. 1루수가 누군지.
그게 걔 이름이야.
걔 이름이 누구라고?
어.
그래, 어서 말해라.
그래, 그거.
그게 누구냐고.
어.
봐라, 형. 형 팀에 1루수 있지?
당연하지.
1루수 누구야?
맞다.
1루수한테 월급 주지? 돈 받는 애가 누구야?
어. 전부 현금으로 주지.
난 지금 1루수 이름을 알려고 하고 있다.
누구?
돈 받는 놈!
그래, 걔.
돈 받는 놈 누구냐고!
그래, 가끔씩 걔 와이프가 와서 받아간다.
누구 와이프?
어.
자, 잘 들어라. 1루수가 계약서에 사인할 때 자기 이름을 썼을 거 아니야.
누구?
걔 어떻게 사인했냐고.
누구? 걔가 그렇게 썼다니까.
누구?
어.
형, 도대체 1루수 이름이 뭐야?
아니, 2루수 이름이 뭐야?
2루수가 누군지 안 물어봤다.
1루수가 누구야?
한 번에 하나씩 하라고.
네가 선수들 이름 바꾸잖아, 계속.
아무도 안 바꿨다.
진정해라, 진정.
난 니한테 딱 하나 묻고 있다. 1루수가 누군지.
그렇지.
좋아.
그래.
1루에 있는 놈 이름이 뭐야?
아니, 2루수 이름이 뭐야?
왜 내한테 질문하노? 몰라!
걘 3루수야.
내가 언제 3루수 얘기했노?
네가 3루수 이름 얘기했는데.
내가 3루수가 누구라고 얘기했는데.
1루수가 누구야?
몰라!
걘 3루수야.
또 3루수 얘기하네. 좋다. 지금부터 3루수만 딱 얘기해라.
알았다. 뭘 알고 싶은데?
자, 3루수가 누구야?
왜 누구를 3루수로 세우려고 하노?
내가 뭐를 3루수로 세운다고?
아니, 2루수 이름이 뭐야?
몰라!
걘 3루수야.
3루수! 어이, 니 외야수 있지?
그럼 왜?
좌익수 이름. 그냥 물어보고 있다.
난 그냥 대답하고 있는데.
그럼 좌익수가 누군지 말해봐라.
1루수가 누구야?
난 지금 내야수 얘기 그만해! 좌익수 이름이 뭐야?
아니, 2루수 이름이 뭐야?
지금 이루수가 누군지 안 물어봤다 했다.
1루수가 누구야?
몰라!
걘 3루수야.
3루수! 좌익수 이름.
왜?
왜냐하면
어, 걔는 중견수야.
마마마마, 니 팀에 투수도 있지?
당연하지.
투수 이름.
내일.
오늘 말하기 싫나?
지금 말하고 있는데.
그래, 그럼 말해봐라.
내일.
몇 시?
몇 시 뭐?
내일 몇 시에 투수가 누군지 말할 거냐고.
자, 누구는 투수가 아니야.
1루수가 누구야 라고 말하면 니 팔 부사뿐다. 투수 이름 뭐냐고?
아니, 2루수 이름이 뭐야?
몰라!
걘 3루수야.
3루수!
내가 포수인 건 알지?
그래.
그래, 내가 포수를 본다 치자. 투수는 내일이다. 4번 타자가 들어서서 번트를 댔어. 난 공을 잡고 1루로 던져서 아웃을 시킬 거야. 난 누구한테 던지지?
야, 처음으로 똑바로 말했네.
난 지금 내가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.
그 말 그대로 하면 돼.
1루로 공 던지는 거.
그래.
공 잡는 건 누구야?
당근이지.
야, 내가 1루로 공 던지면 누군간 공 잡아야 되지. 자, 그게 누구야?
당근이지.
누구?
당근.
당근?
당근.
좋아. 내가 공을 잡고 당근한테 던진다.
아니지. 넌 누구한테 던져야지.
당근.
아니지. 넌 누구한테 던져야지.
당근이지.
그렇지.
내가 그렇게 말했잖아.
아니지. 네가 한번 물어봐.
내가 공을 누구한테 던진다고?
당근이지.
자, 형이 물어봐.
네가 공을 누구한테 던져?
당근이지.
그렇지.
왜 똑같잖아. 똑같잖아. 올라가 공을 잡고 베이스를 찍고 모아한테 공을 던지고 모아가 다시 공을 잡고 누구한테 던지면 트리플 플레이냐?
그렇지.
그럼 타자가 외야 플라이를 왜냐하면한테 쳤다. 왜? 몰라! 걔가 삼루수인지 뭔지 이제 신경 안 쓴다!
뭐라고?
이제 신경 안 쓴다고!
어, 걔 우리 유격수야.